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자리를 끝까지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매화를 시작으로 목련에 이르기까지 활짝 피어낸 꽃잎들로 세상이 환해졌습니다. 이처럼 화사한 봄의 계절에 파란 새싹들이 보여주는 의미와 같이 겸손과 감사라는 자연의 순리를 배우게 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과 내외 귀빈 여러분, 이처럼 따스한 좋은 봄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바쁘신 중에 귀한 걸음 해주신 나주 화순 지역구 신정훈 국회의원님을 대신해 참석해 주신 우리 주양덕 여사님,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이재태 도의원님, 정말 불철주야 애쓰시는 윤병태 나주시장님, 그리고 김호진 도의원님, 김혜원, 한영철 시의원님을 비롯한 남평 다도 기관 사회단체장님들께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그리고 농협중앙회 신경훈 나주시 지부장님과 함께해 주신 조합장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며, 특별히 윤승혁 전 농협중앙회 상임감사님과 김병원 전 농협중앙회 회장님께 머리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명예롭게 퇴임하신 최광석 조합장님께도 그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감사 인사를 드리며 앞날에도 축복이 가득하시도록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우리 농협 임원님과 대의원님, 영농회장님과 분회회장님을 비롯한 내부 조직장님, 그리고 이장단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곳 남평중학교에서 일 학년 담임을 맡으셨던 멀리 순천에서 오신 최명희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대한민국의 식량안보와 농업농촌의 공익적 가치를 유지하며 꿋꿋하게 농업농촌을 지키시며 전국 최초로 수경재배를 도입하여 남평 딸기를 소득작물로 처음 입식하신 김병수 조합원님, 청무벼를 처음 도입한 후 중식 포장을 손수 관리하며 청무벼 종자 보급에 앞장서신 우리 손동희 조합원님, 다도에 맨 처음 취나물을 입식하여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하신 홍기축 조합원님 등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오신 원로농업인과 구순의 연세에도 논농사를 짓고 계시는 성규동 조합원님, 하우스 농사를 짓고 계신 윤면호 조합원님을 비롯한 오늘 함께 참여하지, 참여하지 못하신 이천사백여 조합원님께도 존경의 마음을 담아 큰절을 올립니다. 우리 부부가 조합원 여러분께 큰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조합장 선거에서 저와 함께 선의의 경쟁을 펼치신 신지환, 윤달현 두 후보님께도 심심한 위로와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보내며 오늘 참석해 주신 윤달현 후보님께 따뜻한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선거가 끝났으니 그동안의 갈등과 반목을 훌훌 털어내고 서로 손을 잡고 농업농촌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두 분의 좋은 공약도 적극 반영하는 등 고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농업협동조합법 제일 조에는 농업인의 자주적인 협동조직을 바탕으로 농업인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지위를 향상시키고 농업의 경쟁력 강화를 통하여 농업인의 삶의 질을 높이며 국민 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농업의 정체성과 핵심 가치 그리고 협동조합의 본질과 의미를 합, 함축적이면서도 넉넉하게 잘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를 남평농협의 조합장으로 선택해 주신 걸로 것은 바로 이러한 협동조합의 가치와 정신을 잘 살려 마음 편히 농사를 짓게 하고 남평 다도지역 농업의 기틀을 바로 세우라는 조합원님들의 지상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남평농협 제십구 대 조합장으로서 첫 발을 모든 조합원님들과 함께 내딛겠습니다. 첫째, 남평을 경유하는 광주 나주, 나주간 광역철도망 구축과 연계 남평 다도지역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만평 규모의 경제사업장 신축을 조합원님들의 고견과 이사회 및 대의원 총회의 협의를 통해 지금부터 하나씩 신중히 잘 준비해 하겠습니다.
둘째, 영농자재 전국 최저가 판매를 비롯해 수도작 농가 비료 무상 공급과 농업인 대출 가산금리 대폭 인하 등을 통해 농업 경영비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셋째, 스마트팜 등 첨단, 첨단 디지털 농업을 확대 보급하여 청년과 귀농 귀촌인들이 많이 돌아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넷째, 농업농촌 발전을 위한 남평농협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여 조합원님들께서 진짜 주인이 되는 남평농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섯째, 조합원 정기 건강검진, 독거노인 및 원로조합원 보살피기 등 내실 있는 복지사업 지원을 통해 조합원님들이 먼저 행복한 남평농협을 일구어 가겠습니다. 여섯째, 청년 귀농 귀촌 조합원 농가 육성과 청년대학을 운영해 젊은 남평농협을 건설하겠습니다. 일곱째, 친환경 농산물 유통센터를 통한 공선 출하 강화 및 수도권 지역 학교급식 납품과 직거래 택배사업 확대 등 농가소득 증대 사업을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여덟째, 구구팔팔 봉사단과 부녀회, 고주모, 농주모 등 자생단체 구성원들께서 즐겁게 봉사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홉째, 조합원 중심 농업인 우선의 친절과 봉사의 근무 환경을 조기에 정착시키겠습니다. 열째, 임직원들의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근로환경 조성과 내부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 운영에도 힘을 기울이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이백여 년 전 다산 정약용 선생은 정조대왕에게 농업, 농촌, 농민을 위한 삼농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수월하게 농사짓는 편농, 농사가, 농사도 수지가 맞아야 한다는 후농, 농업인의 사회적 지위가 높아야 한다는 상농이 그것입니다. 선생은 이를 위해 경지정리, 관계수리, 농업인 상호간 협동화, 좋은 퇴비 제조, 특용작물 재배 등을 제시했고, 선비도 공무시간 이외의 시간은 농사짓고 살아야 농업인의 사회적 위치가 높아진다고 건의했습니다. 제가 농업인이 제대로 대접받는 지역 공동체를 만들, 만들려는 것은 이 삼농 정책에서 비롯된 저의 꿈과 소망의 발로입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국가 간 무역 장벽은 사라졌습니다. 세계 열강들이 각축을 벌이는 무한 경쟁 시대입니다. 농업이 국가의 기간 산업이자 전략 산업이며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지키는 생명산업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는 농촌 고령화와 지역 소멸 극복의 방안은 삼농정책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첨단 디지털 농업을 확대하여 편리한 영농으로 안정적인 생산의 편농을 실현하고 적정 가격 보장, 농산물 전량 판매 확대 등을 통해 후농의 실천의 기틀을 만드는 등 감성, 강소농 육성을 위한 일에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나주, 불회사 등 문화관광자원이 많은 다도지역과 세계적인 음악가 안성현 선생과 향교, 문바위, 장현서원, 아름다운 지석강 등 남평지역의 풍부한 역사문화유산을 육 차 산업과 연계해 농가소득 창출에도 결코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다도의 품질 좋은 마늘, 제주 한라봉의 원조인 나주 한라봉의 재조명을 통한 명품화 사업, 친환경 하우스 미나리, 아열대 작목 보급 등을 지자체와 협력하여 밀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우리 지역은 백오십만 대도시라는 광주광역시와 십 분에서 이십 분 거리에 인접해 있습니다. 우리 지역은 향후 광주 나주 간 광역철도가 구축되면 대도시 동일 생활권의 생태도시로 크게 성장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지역의 이러한 성장 잠재력과 연계해 경제사회 문화적인 특수효과를 잘 거둘 수 있도록 농업농촌 발전을 통한 남평 다도지역 사회의 역량을 결집하면서 조합장으로서의 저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남평농협 조합장 이취임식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과 조합원님, 그리고 장소 관계로 함께하지 못하신 이천사백여 조합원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참석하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포부 넘치는 취임사 잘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